3번 창, 301호 3번 창, 거실창, 첫 줄, 두 줄 탈 겁니다. 첫 줄 제거하러 내려가 볼게요. 3번 창 첫 줄 웃다빠입니다. 줄이 제가 너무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일단 조금만 했어요. 웃다빠. 제가 손을 <laughs> 벌쓰듯이 들고 작업을 해야 돼 가지고 여기는 조금만 했습니다. 우쪽은. 이따가 이제 두 번째 줄 타고 내려와 가지고 연결할 거예요. 여기까지. 아무튼 웃다빠는 했고요. 요 중간 다빠 나간대 두 개 제거하러 가볼게요. 자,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, 3번 창 첫 줄 중간 다빠입니다. 중간 다빠. 나간대 두 개. 일단 프라이머 바를 때 샤시 쪽으로 묻은 건 지금 안 말라 가지고 제가 <coughs> 시공할 때 한번 긁어주고 하겠습니다. 자, 중간 다빠요. 나간대 두 개. 이제 아래 다빠로 가볼게요. 사진 찍고 갈게요. 예, 밑에가 많이 터져 있다고 이 밑에 집 사장님이 바른 건데 아무 의미 없는 행위죠. 이걸 발랐든 안 발랐든 똑같은 겁니다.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이 거짓말이 아니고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네, 발랐든 안 발랐든 괜히 헛고생한 거죠. <laughs> 뭐 하고 싶으면 해봐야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제거해 볼게요. 예, 301호 첫 번째 줄 아래 다빠까지 제거가 됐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여기는 젖어 있어 가지고 드문드문 젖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밑으로만 살짝 프라이머를 발라놨고요. 제거는 다 됐어요. 시공할 때 이 프라이머 바짝 마르면 충분히 발라가지고 먹여가지고 시공할 겁니다. 지금은 젖어 있어 가지고 여기가 드문드문 젖어 있어요. 프라이머를 바르면 안 돼요. 물이 막고 있기 때문에 프라이머가 충분히 침투를 못해요. 바르면 안 됩니다. 젖어 있을 때. 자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말로 하는 건 믿을 수 없는 거예요. 말로 할 것 같으면 아무나 다 해요. 근데 진짜로 하는 건 아무나 못하죠. 자, 아래 다빠 첫째 줄까지 제거했고 이제 여기 두 번째 줄로 내려오겠습니다. 사진 찍고 갈게요. 301호 3번 거실창 두 번째 줄 제거하러 내려갈게요. 3번 창 거실창 두 번째 줄 웃다빠까지 제거가 됐습니다. 백업재도 다 잘 박았고요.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말로 할 것 같으면 아무나 다 하죠. 진짜로 하는 건 아무나 다 못합니다. 무조건 다 찍어 달라 하시고 눈으로 확인을 해보세요. 눈으로. 자, 그럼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
3번 창 거실창 웃다바입니다. 3번 창 두 번째 줄 중간 다바입니다. 중간 다바 나간대 두 개. 잘 보이시죠? 이 안밖으로 잘 긁었고요. 요 홈이 쏙 들어가 있어 가지고 조금 남았는데 긁어 주겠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3번 창 중간 다바고요. 거실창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시간이 쫓기네요. 자, 잘 찍어 드릴게요. 요 프라이머 묻은 거는 샤시에 자, 시공할 때 또 긁어 줄 겁니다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밑에가 많이 험했었는가 봐요. 이 줄이 뒤에서 나무가 당기고 있어 가지고. 으짜. 예, 밑에가 많이 형편이 없었죠. 지금 떼어놨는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, 이거 떼운 게. 자, 그럼 제거해 볼게요. 네, 3번 창 두 번째 줄 아랫다바까지 제거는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근데 여기 젖어 있어 가지고 지금 밑으로만 살짝 프라이머를 바르고 젖어 있어서 빼놨어요. 아까 젖어 있던 부분은 이제 얼추 다 말랐네요. 예, 그래서 조금 덜 말랐으니까 내일 시공할 때 바를게요. 젖어 있어요, 이렇게. 그러니까 밑으로만, 여기로만 프라이머를 살짝 발라놨습니다. 위에 젖은 부분은 빼놓고요. 예, 샤시에도 이 물이 타고 문제가 있는데, 이 안쪽이 샌단 말이죠. 지금 이 안쪽이. 일단은 이거라기보다는 계속 물이 흘렀대요. 그럼 여기에 물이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조금 뭐가 좀 이상해요, 하여간. 예. 아무튼 뭐 저는 이제 제일만 신경 쓰기로 했습니다. 일단은 대화가 조금 안 되셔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 했어요. 그냥 포기해야죠. 아무튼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사진 찍고 요 4번 창 마지막 제거하러 갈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진짜로 안 합니다. 말로 할 것 같으면. 말로 하는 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다 찍어달라 하시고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이거 찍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액션캠 얼마 안 해요. 작업자들마다 그냥 달고만 있으면 다 찍어요, 액션캠은. 아무튼 사진 찍고 4번 창으로 빨리 옮겨 갈게요. 요 단도리도 시간이 걸려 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. 예. 저기 찍어 바른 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이게 뭐 아무런 그냥 0.01%도 도움이 안 되는 걸 하신 거예요. 예, 그대로 터져 있는데 찍어 바르면 아무 의미가 없죠. 하나 마나 안 하는 게 더 날 뻔했네, 차라리. <laughs> 한 개 오히려 마이너스네, 이거는. 자, 그럼 사진 찍고 갈게요.